자, i 거듭 제곱에 대한 연산, 연산 규칙이 있지요. 네 개마다 해야 되는 것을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i, 그 다음 플러스 이, 빼기 삼 아이, 마이너스 사. 다섯 번째 건 오 아이가 될 것이고, 여섯 번째는 플러스 육, 일곱 번째는 마이너스 칠 아이, 여덟 번째는 마이너스 팔, 이렇게 쓰여질 거다. 이런 뜻일 거 아니야. 그럼 이 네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아이, 이 네 개를 더해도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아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, 얘가 되고 싶대. 그러면 다 플러스 플러스잖아, 그치? 자, 앞쪽이 플러스인 거잖아요. 맞아? 그러면 이를 쭉쭉쭉 더하면 음수밖에 안 나올 거니까 계수들이 앞에 두 개까지 다 더해줘야 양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은 생길 것이다. 그럼 그 다음 거를 써보면 구 아이 플러스 십이 될 건데, 여기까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오 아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그럼 좀 더 해야 된다는 뜻이겠는데? 요 라인이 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니까 여기까지 해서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육 아이, 그지? 그럼 그 다음 건 뭐야? 요까지 십 빼기 십이가 될 거니까 십삼 아이 더하기 십사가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제 이거랑 계산하면 뭐가 돼? 팔 플러스 칠 아이 이렇게 되니까 어? 딱 맞네. 십사까지란 뜻이겠네. 그래서 n은 십사.